제가 연구를 좀 해봤습니다. 지금 이미지로 나갈 텐데 제가 직접 조사한 거는 손글씨로 쓴 건 이렇게 있고, 이걸 또 에이아이한테 정리해달라고 했거든요. 이렇게 좀 모자이크를 조금 처리를 좀 할게요. <laughs> 이런 논문까지, 이런 논문을 쓴 여우인간 어떤데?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이런 거 유튜브 한번 열심히 해보고 싶다 하겠다고 열일곱 페이지짜리 보고서 쓰는 데를 조사한 여우, 그게 바로 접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런 내용은 자세히 말해줄 순 없지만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. 좀 광기, 광기를 좀 보여주고 싶었달까? <laughs> 뭔가 영상을 많이 좀 헤맸습니다. 헤맸지? 많이 좀 헤맸지? 응? 저번에 올라간 콜 오브 듀티 영상도 많이 헤맸고, 이렇게 좀 잠시 쉼표를 그리겠습니다. 어, 좀 쉬다 오겠습니다. 이런 거 해도 딱히 뚜렷한 정답이 보이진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연구를 해봤다. 그리고 아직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재밌는 걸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다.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